배달기사가 주문된 음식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배달 앱으로 음식을 주문한 여성이 결제할 카드를 건네자 배달기사가 단말기의 카드를 위아래로 긁힙니다. 일반적인 결제 진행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배달기사와 같이 온 또 다른 남성이 무언가를 말하자 배달기사는 결제에 문제가 생긴 듯 옷 속에서 다른 단말기를 꺼내서 한 번 더 카드를 긁습니다.
몇 번을 끌더라고요. 아니 뭐가 잘못됐다면서 자꾸 그러는 거야. 아 그러면 안 되면은 현금 받아가세요 하고 그래 카드를 도로 받았는데
알고 보니 배달기사는 손님의 신용카드를 복제한 것인데요. 복제한 신용카드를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튿날인가 카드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혹시 금방에가 금을 샀는가 내보고 묻더라고요.
이곳이 바로 이 범행을 시도하려 했던 곳입니다. 배달기사는 복제한 카드를 들고 금은방으로 향했는데요.
팔찌하고 목걸이를 선물을 해야 되는데 좀 빨리 좀 하나 좀 싸주라 해서 그 사이즈도 그러니까 그냥 막 대충 맞춰주면 된다고 빨리 좀 해주래.
이 불법 복제한 카드로 현금화할 수 있는 귀금속을 구매한 것입니다. 사용한 복제 카드는 실제 신용카드에 정보가 담겨 있어서 결제 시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요. 자, 그런데 한 번에 450만 원 돈이 결제되자 수상히 여긴 카드 회사에서 금은방으로 확인 전화를 했습니다.
카드에서 전화 왔더라고. 좀 이상하니까 조금만 시간을 끌고 조금만 있어주래. 그러니까 얼마가 좀 막 불안한 것 같이 막 나가서 그 차를 타고는 그냥 가버리는 거야.
경찰의 수사 끝에 카드를 불법 복제한 일당이 검거됐는데요. 자, 이들은 복제한 카드로 귀금속, 컴퓨터 그래픽카드 등 총 1,740만 원어치를 구매한 이후 이를 현금화해서 사용했습니다.
주범은 사기 혐의로 교도소 수감 중 카드 위조 사건으로 수감 중인 동료 수감생에게 이 사건 수법을 배워 지난 5월경 출소를 했는데 배달기사 4명 등과 함께 신용카드를 위조하기 위해서 모의를 하였습니다.
카드 복제기로 신용카드를 복제한 이후 다시 진짜 단말기에 카드 결제를 한 건데요. 복제한 카드를 인터넷으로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카드 복제기는 일반 단말기와 비슷해서 피해자는 구별하기 어려운데요. 자, 실제 지난 2015년 현금 인출기에 카드 복제기를 설치한 한 남성이 무려 270개의 카드를 불법 복제하고 해외에서 현금을 인출했다 경찰에 검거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듯 카드 복제기는 일반인도 구매해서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제약이 없는데요.
기계 자체를 구매하는 건 불법은 아닙니다만 그 기계를 악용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그 영세 소매업에서 회원카드 발행을 위해서 이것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상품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기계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
또한 카드 복제기뿐 아니라 휴대용 카드 단말기도 개인정보 유출에 취약합니다. 블루투스를 사용해서 단말기와 휴대전화를 연결해 사용하는 휴대용 카드 단말기, 개인정보 유출에 취약한 이유를 확인해 봤는데요.
이 카드 결제기와 신용카드 사이에 오가는 이제 결제 정보를 저장한다든지 바꾸는 것까지 다 가능하게 됩니다.
최근 배달 기사들이 많아서 사용하는 휴대용 단말기, 금액을 입력하고 신용카드를 꽂는 순간 결제기와 블루투스로 연동되어 있는 휴대전화에 결제 완료 문구가 뜹니다. 자, 이때 연구원이 블루투스를 통해서 신용카드 정보를 가져오자 컴퓨터에 결제한 신용카드 정보가 그대로 출력됐는데요. 이 정보를 가져오는데 단 1초, 휴대용 단말기는 많이 사용되는 만큼 범죄에 노출되기 쉬운 상황입니다. 자, 이렇듯 블루투스가 개인정보 유출에 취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45억 개가 블루투스 기기가 나와 있고요. 가장 큰 위험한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전 세계에 블루투스만을 보호하고 있는 기업이 일단 없는 거죠. 그래서 블루투스가 보호를 하는 주체가 없다 보니까 서비스를 만드는 데도 없고 솔루션을 만드는 데가 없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쉽게 뚫리는 거죠.
현재까지 보안 시스템이 없는 블루투스, 그렇기에 블루투스로 연결된 기기 모두 개인정보 유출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블루투스 특성상 일정 거리까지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데요.
최대 몇 미터까지 이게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게 가능한가요?
10m 정도가 안정적으로 통신할 수 있는 거리고, 최대 통신 거리는 100m까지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개인정보를 유출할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사용자가 블루투스 기능을 켜자 연구원이 블루투스를 통해서 사용자의 휴대전화에 접근합니다.
지금 핸드폰에서 전화번호부랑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다 가지고 온 겁니다.
사용자가 동의하자 곧바로 휴대전화 속 정보가 컴퓨터에 저장되었습니다. 사용자의 문자 메시지도 확인 가능하고 심지어 전화번호까지 볼 수 있었는데요. 이 범죄에 악용될 경우에는 사진과 검색 기록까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오, 잡히네요. 지금 제가 번화가에 나와봤는데요. 블루투스 찾기를 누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의 블루투스가 많이 잡힙니다.
자, 최근 무선 이어폰, 스마트 시계 등 블루투스를 사용하는 기계가 많아서 기능을 항상 켜놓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도청될 수도 있고 블루투스로 주고받는 정보는 중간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용하지 않을 때 이런 블루투스 기능을 오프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국내 법에는 인증 절차 등 블루투스와 관련해서 제조사가 지켜야 할 보안 기준조차 없습니다. 결국 모든 피해가 사용자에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편리함에 뒤따르는 위험성에 대한 보안, 이런 건 좀 소홀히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편리성과 활용성에 뒤따르는 위험, 그런 위험을 좀 감소할 수 있는 기술이 같이 병행돼서 개발이 될 수 있도록 뭔가 제도적으로 조금 뒷받침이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배달 결제 시 가급적 온라인으로 결제를 하거나 대면 결제 시 두 번 결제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 보안은 뒷전인 현실, 사용자의 안전까지 보장되는 기술 발전이 필요합니다.